안녕하세요. 미스토리입니다. 폴 너스의 마지막 수업입니다. 오늘 수업에서는 앞서 말한 5가지 생명의 핵심 개념에 기반해 생명이란 무엇인지 이야기했는데요. 생명에 대한 명확한 정의를 과연 내릴 수 있을까요? 폴 너스의 위대한 수업, 생명이란 무엇인가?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결론부터 말해볼까요? 생명을 명확하게 정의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생명을 정의하는 데 필요한 핵심 원리는 존재하죠. 첫 번째 생명의 원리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생명체는 경계를 지닌 물리적 독립체입니다. 자신과 환경을 분리하면서 동시에 소통하죠. 세포는 반투과성 세포막을 통해 내부의 질서를 확립하고 외부는 무질서한 상태를 유지합니다. 그리고 모든 생물의 기본 단위가 이 세포이죠. 두 번째 생명의 원리, 생명체는 자연 선택을 통해 진화할 수 있는 실체입니다. 미국의 유전학자 허먼 조지프 멀러가 강조한 내용이기도 하죠. 생명체는 자연 선택에 의한 진화를 통해 목적을 얻습니다. 스스로 조직하고 유지하고 번식하죠. 세 번째 생명의 원리, 생명체는 화학적, 물리적, 정보적 기계입니다. 생명체는 화학적 대사활동을 조직해 스스로 유지하고 성장시키고 번식하는데요. 이 모든 작용을 통합하려면 정보관리가 필수적이죠. 세포의 외부와 내부에서 수집된 정보를 처리해 생명체의 작동을 지시합니다. 생명체는 정보기계로서 정보를 처리하고 저장하고 활용할 수 있죠. 이 세 가지 원리가 충족된다면 우리는 그것을 생명체, 즉 살아있다고 정의할 수 있을 것입니다. 생명체가 어떻게 기계처럼 작동하는지 온전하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조금 더 심도 깊은 화학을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생명의 화학 반응은 탄소 중합체를 중심으로 모두 일어나죠. 탄소 중합체는 선형 DNA 정보 저장 장치와 단백질 기반의 화학적, 물리적 기계를 만들어냅니다. DNA의 핵심 목적은 정보를 안정적으로 오래 저장하는 것입니다. 탄소로 이루어진 DNA 이중나선 구조는 핵산염기를 나선 안쪽에 위치시켜 정보를 안전하게 보호하죠. 오늘날 수십만 년 전 죽은 생명의 잔해에서 DNA를 추출할 수 있는 이유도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생명활동을 위해서는 활성화된 DNA 유전 정보가 필요합니다. DNA는 화학적으로 안정적이지만 복잡한 생명활동을 위해서는 화학적 활성 분자인 단백질로 번역되어야 하죠. 단백질 역시 탄소 기반 중합체인데요. 아주 복잡하고 가변적인 3차원 구조를 이루고 있죠. 이런 단백질에서 활성화된 부위는 DNA와 다르게 중합체 분자의 바깥쪽에 존재합니다. 이런 특징 때문에 단백질은 생명활동에 필요한 여러 기능들을 효과적으로 수행할 수 있습니다. 화학 반응을 유지하고 재생산할 수 있죠. DNA와 달리 단백질은 손상되거나 파괴되어도 금방 새로운 단백질로 대체될 수 있습니다. 이런 생명의 화학작용은 너무 단순하면서도 신비롭고 압도적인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주의 다른 생명체들도 이 원리가 비슷하게 작용할 것이라고 추측하고 있죠. 지구상의 모든 생명체는 탄소 중합체에 의지하지만 우주에는 다른 중합체 기반의 생명이 존재할 수도 있습니다. 뭐 실리콘 중합체가 될 수도 있죠. 자, 생명이 무엇인지 조금 감이 오시나요? 아마 어떤 분들은 생명과 비생명 사이에 명확한 경계선을 긋고 싶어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쉽지는 않죠. 생명과 비생명의 경계에 있는 유형도 존재합니다. 대표적으로 바이러스가 있는데요. 왜 바이러스를 경계에 있다고 할까요? 바이러스는 분명히 DNA 또는 RNA 유전체를 가진 화학적 실체입니다. 이 유전체는 바이러스를 감싸는 단백질 피막과 바이러스 증식에 필요한 다른 단백질들을 암호화하죠. 그리고 자연 선택을 통한 진화가 가능하기 때문에 멀러의 기준도 통과합니다. 하지만 단 한 가지, 바이러스는 스스로 번식할 수 없죠. 바이러스가 증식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다른 세포에 들어가 감염시키는 방법뿐입니다. 감염된 세포의 대사를 탈취해야만 번식할 수 있죠. 그래서 일부 과학자들은 다른 살아있는 실체에 완전히 의존해야만 살 수 있는 바이러스는 생명체가 아니라고 결론짓습니다. 하지만 잘 생각해보면 거의 모든 생명체는 다른 생물에 의존하면서 살아갑니다. 우리 인간도 그렇죠. 장내 세균이 만들어내는 특정 아미노산이 없다면 우리는 살아갈 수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먹는 모든 것들은 다른 생물로부터 나오죠. 가장 독립적인 생명체는 미생물인 시아노박테리아입니다. 광합성을 해서 에너지를 만들고 대기 중에 있는 탄소와 질소를 흡수해 여러 복잡한 화학물질을 만들어내죠. 가장 의존적인 바이러스부터 가장 독립적인 시아노박테리아까지 생명의 스펙트럼은 매우 광범위합니다. 폴 너스는 이 모든 것들이 살아있다고 생각하죠. 생명이란 진화 가능한 자기 지향적인 물리적 실체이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의존성은 크게 문제가 되지 않죠. 이게 조금 불편하다면 바이러스는 세포 밖에서는 살아있지 않다가 세포 안에서 활성화될 때만 살아있다고 봐도 됩니다. 어쨌든 생명체를 바라보는 것에는 폭넓은 관점이 가장 중요하죠. 폭넓은 관점을 가질 때 살아있는 세계는 더욱 풍성해지고 비로소 생명들의 연결성을 포착할 수 있습니다. 생명의 근본적인 연결성은 상호 의존성뿐만 아니라 모든 생물이 공통된 뿌리로부터 뻗어져 나와 유전적으로 연관되어 있다는 사실도 포함합니다. 생명의 나무에는 엄청나게 다양한 생명체들이 있지만 다양성보다 훨씬 거대한 유사성도 존재하죠. 화학적, 물리적, 정보적 기계로서 생명의 기본 작동 방식은 동일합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지구 생명의 시작점은 단 한 번뿐이라는 것입니다. 생명체가 독자적으로 여러 번에 걸쳐 출현했다면 이렇게 놀라울 정도로 생명의 기본 활동을 동일한 방식으로 수행할 가능성은 거의 없죠. 그럼 생명의 기원 물질은 과연 무엇일까요? 과학계에서는 RNA가 DNA나 단백질보다 먼저 나왔을 가능성을 크게 보고 있습니다. RNA 분자도 정보를 저장할 수 있고 복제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복제 과정에서 오류가 발생해 다양성도 발현되죠. RNA 분자의 중요한 또 다른 특징은 RNA가 복잡한 3차원 입체 구조를 형성해 효소로도 기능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복잡성이나 다양성이 단백질 효소에 미치지는 못하지만 특정 화학 반응을 촉진할 수는 있죠. 유전체계와 물질 대사가 RNA 안에 모두 들어있는 셈입니다. 그래서 자립 가능한 RNA 기반 생명체가 나올 수 있는 것이죠. 시야를 이제 우주 단위로 한번 넓혀볼까요? 우주는 정말 방대하기 때문에 우주에서 지구에만 생명체가 있을 가능성은 거의 없습니다. 그래도 우리가 지금까지 생명의 존재를 발견한 곳은 지구가 유일하죠. 그렇기 때문에 지구는 특별하고 우리 생명도 특별합니다. 특별한 지구의 특별한 생명체들이 모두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을 이해할 수 있는 것은 지구상에서 인간이 유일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특별한 책임이 따르죠. 우리는 지구의 생명을 배려하고 돌봐야 할 책임이 있습니다. 폴 너스는 그렇게 하기 위해선 우선 생명을 이해하는 것부터 출발해야 한다고 말하며 강의를 마무리합니다. 이렇게 폴 너스의 모든 강의가 끝이 났는데요. 지구는 우리 모두의 것이고 우리 후손에게 빌려온 것이기도 하죠. 그러니까 아껴 쓰는 게 좋겠죠. 저도 노력할게요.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유바.